때는 이 어린 게 뭘 알겠어요. 그래서 얘는 아무것도 모르고 내가 봤을 때 세찬 씨 큰 형이 문제인 것 같아요. 어? 아니 애를 이렇게 엉망진창으로 키워놓고 아무리 동생 집이지만 맡겨놓는 게 말이 돼요? 나는 어, 세찬 씨 그 친형 처음부터 마음에 안 들었어요. 얼굴은 일본 원숭이 상가 이렇게 생겨가지고 어? 생각도 짧고 다리도 짧고 그 여자들이 딱 싫어하는 스타일 있죠? 너나 왜 째려보니? 어, 또 니네 아빠 욕했다고 또 알아들은 거야? 아니야, 이거는 너네 아빠 잘못도 아니고 그냥 너네 집안 자체가 문제가 있는 거야. 너네 양씨 집안 자체가 문제야. 집안 자체 그 피가 문제가 많다고. 어? 아우 정말 애를 이딴 식으로 개, 어? 교육을 시켜가지고 너네 집안 도대체 잘하는 게 뭐니? 에휴 정말. 아, 어.
주먹질 잘하라 주먹질. 어, 어, 도씨.
뭐 하는 거야 지금 애 교육하는 거잖아요 내가. 아, 훈육 좀 같이 좀 해요.
아, 훈육 더.
아 정말.
이 자식이 말이야. 어, 이 자식 건방지게 자식이 어디서 어 작은 엄마 있어. 어? 야야야야야야야야야야야야야야야야 어딜 딴 데 봐, 어딜 딴 데 봐. 어? 왜 뭐가 좀 억울해요? 뭐 지금 뭐 네가 뭐 형이고 싶어? 넌 조카야 조카. 뭐, 뭐 집에 가서 뭐 이따가 뭐 보복할 거예요?
아니요. 아니요.
나 오늘 집에 안 들어갈 거예요.
에휴 정말.
아주 좀 요즘 이 맛에 스트레스가 아주 풀립니다.
그래요, 잘했어요.
어? 이, 이 부분이 아주 스트레스가 풀려요.
음, 그래요, 하고 싶은 대로 해요.
많이 화가 났어요. 많이 작은 아빠가 가서 작은 엄마 좀 화 풀어드릴게요. 가서 그냥 안아주세요. 그래.
아, 싫단 말이에요. 저는 결혼한 사람이랑 안 할 거예요.
어허, 또 말한다.
아, 진짜 싫단 말이에요.
말 죄송하다고 안아주세요. 그래.
아, 나 진짜 창피한데. 아, 씨.
괜찮아요, 이리 와요, 세영이. 자, 세영이 이리 오세요. 다음부터 그러면 안 돼요.
아, 싫어요. 손 내려요. 그럼 내가 안을 거야. 아, 씨, 너무 싫은데 진짜로.
안아주세요.
아, 나, 내가 안 한다 그랬잖아요.
세찬 씨, 너 허리 감는 거 어디서 배웠니?
아, 몰라요, 저도.
허리 감았어요. 허리 감았다고요, 허리를.
비켜요, 비켜.
이게 작은 아빠한테 화를 내.
비켜요. 편집하고 때리기 전에 그냥.